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화려한 조명, 빛나는 궁전, 예수님 오신 곳은 아니죠. 양들이 말들이 마구간으로 오셨죠. 랄랄라 찬양해, 랄랄라 기뻐해, 랄랄라 나의 왕 예수님 오셨네. 랄랄라 찬양해, 랄랄라 기뻐해, 랄랄라 영광에 예수님 오셨네. 화려한 망토 빛나는 왕관 예수님 입은 옷은 아니죠. 하늘의 왕 예수님께서 날 위해 이 땅에 오셨네. 랄랄라 찬양해, 랄랄라 기뻐해, 랄랄라 나의 왕 예수님 오셨네. 랄랄라 찬양해, 랄랄라 기뻐해, 랄랄라 영광에 예수님 오셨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함께 예배 부름 외우시겠습니다. 내 모든 마음과 모든 목숨과 모든 정성을 다해서 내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우선되는 계명이다. 두 번째 계명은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여라인데 이것도 첫째 계명과 똑같이 중요하다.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을 따라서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이 기쁜 소식을 전하고 살아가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 자유롭게 하고.
오늘은 안식일이에요. 예수님은 평소와 같이 회당을 찾으셨어요. 그리고 이사야서에 기록된 말씀을 읽으셨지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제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질 것이며 묶인 사람들은 자유롭게 될 것이며 눈먼 사람들은 보게 되고 눌린 사람들은 놓임을 받을 것이다. 나를 보내시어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시려는 것이다.
예수님이 이사야서의 말씀을 읽자 회당에 있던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쳐다보았어요. 예수님은 그들에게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은 많은 사람들에게 기대와 희망을 가져다 주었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도 기쁨의 소식이 이루어질 거예요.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김하영 전도사님이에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본 성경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마을 사람들에게 설교하신 이야기예요. 당시에 사람들은 주일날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오는 것처럼 회당이라는 곳에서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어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도 회당에 가셔서 구약의 이사야서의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이사야서 말씀을 가지고 도대체 어떤 설교를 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를 구원하러 오셨다는 기쁜 소식에 관한 설교였어요.
와, 사람들은 예수님의 설교를 듣고 나를 구원해 주신다니 라는 마음을 가지며 각자 소망을 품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구원의 선물은 부자나 가난한 자나 몸이 건강한 사람이나 몸이 아픈 사람이나 나이가 많은 사람이나 나이가 적은 사람이나 상관없이 우리 모두에게 주어지는 선물과도 같은 것이었어요. 그리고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도 주어지는 선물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걸 어떻게 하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주셨어요. 하지만 아직까지 교회를 다니지 않고 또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은 아직 이 소식을 듣지 못했어요. 음, 우리 친구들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바로 아직까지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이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이 해야 할 일이에요. 어떻게 전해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전도사님과 한번 외쳐볼까요? 천천히 따라해봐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너를 위해 오셨어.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는 분이셔. 다시 한번 전도사님을 따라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너를 위해 오셨어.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는 분이셔. 잘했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빠르게 전도사님을 따라서 해볼까요? 자, 그러면 전도사님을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너를 위해 오셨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는 분이셔. 이야, 잘했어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한 주간 예수님께서 주신 기쁜 소식을 전하며 살다가 오도록 해요. 전도사님하고 약속해요.
그러면 오늘 설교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큰 선물을 주신 예수님의 기쁜 소식을 들었습니다. 한 주간 살면서 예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하며 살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떨지 않고 용감하게 예수님을 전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짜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새롭게 배우게 될 주기도문 송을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전도사님 말씀 잘 들으셨죠? 유년부 예배 관련하여 몇 가지 사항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년부를 포함한 교회학교 수료예배 관련하여 안내드립니다. 이월 이십일일 주일 삼 부 예배에 교회학교 수료예배를 실시합니다. 부모님들께 부탁드립니다. 우리 유년부 어린이들이 예배에 잘 참석하도록 지도 부탁드리며 예배에 참석하였는지 여부를 담임 선생님께 회신 부탁드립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유년부 모든 어린이들이 코로나십구로부터 항상 보호받으며 생활하고 언제나 안전하고 건강하게 생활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